주말 저녁 아파트 주차장을 나서던 어느 부부. 그 순간 도로 한가운데 우두커니 서 있는 한 남성을 보게 됩니다. 오토바이와 차량이 교차로를 빠르게 지나가고 그 사이 남성은 흰 지팡이를 더듬으며 아슬아슬하게 길을 건너고 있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난 십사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이 네티즌들을 뭉클하게 하고 있습니다. 글쓴이 A씨는 당시 아내와 함께 아파트 주차장에서 출차를 기다리던 중 횡단보도 중앙에 서 있는 한 남성이 눈에 띄었다고 하는데요. 남성은 손에 흰 지팡이를 쥐고 더듬더듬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고 보행자 신호는 이미 빨간불로 바뀐 상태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남성의 손에는 시각장애인용 흰 지팡이가 쥐어져 있었는데요. 그 순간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며 차량들이 연달아 진입하기 시작했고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차들 사이 어쩔 줄 몰라 왔다 갔다 움직이는 남성. 상황을 목격한 A씨는 남성에게 조심하라는 주의의 의미로 경적을 울렸고 A씨 옆에 있던 아내 역시 점점 불안해하며 사고가 날까 걱정했습니다.
아저씨 어쩌노? 여보. 어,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결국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던 아내는 도움이 절실해 보이는 노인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달려갔습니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노인에게 다가간 아내는 지금은 빨간불이니 잠시 기다리셔라 라고 말한 뒤 남성과 함께 신호를 기다렸다는데요. 잠시 뒤 신호가 바뀌자 아내는 조심스럽게 실례가 안 된다면 잡아드려도 될까요? 라고 물었고 남성의 동의를 얻은 뒤 팔을 살짝 잡고 안전하게 길을 건넜습니다. 노인이 무사히 길을 건너 아파트 방향으로 향하는 것을 끝까지 지켜본 아내는 그제야 안심한 듯 남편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A씨는 십오 년차 부부인데 저는 아직도 부족한 남편이다라며 형님들 저 결혼 잘한 거 맞죠? 라는 말로 뿌듯함을 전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너무 멋진 부부네요. 두 분에게 박수 보내드리고 싶어요. 결혼 잘하셨어요. 멋지십니다. 두 분 선행에 울컥했습니다. 행복하세요. 시각장애가 있으심을 알아채신 뒤 망설임도 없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하시는 게 너무 멋지다. 이런 사연 보니까 세상이 아직 살만하다는 생각이 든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